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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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버하지 마.
아니, 진짜 아픈데.
오버하지 마세요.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아,
그 정도 아니에요.
한번 해보실래요? 이러고 있다.
안 해볼 건데요.
아니, 제가 한번.
안 해볼 건데요.
아니,
안 해볼 건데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삐졌어. 어쭈비 삐졌어요?
네? 아, 목 아파요. 아,
자꾸 이상한 소리 그만 내고.
아니, 목이 너무 아파요, 선생님. 아까 전에 그냥 제 목에 난도질을.
아, 오버하지 마.
아니, 진짜 너무 아프대.
목에 난도질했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반지름 몇이에요? 물통의 반지름 몇이야?
아, 6알.
6파이 R, 아니, 6파이 R이래.
6R이죠.
6R.
문제 있다, 좀.
여기에 이제 물이 얼마큼 담겨 있어요? 물이 얼마큼 담겨 있니? 물이 얼마큼 담겨 있어요?
써, 아, 그 4H 아닌가?
4H는
아니,
물이 얼마큼 담겨 있어요?
몰라요.
네, 모르죠.
모르는데요. 아,
가리고 해, 아픔을 좀!
죄송해요.
구지영.
구제형이래, 그냥.
아, 구재영이에요? 구재영이 아픔 그렇게 해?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내가 얘기 안 했어, 구재영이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래.
허준은 어디서 좀
시끄러워. 여기 몇이야, 반지름?
네?
3R이죠?
네.
높이가 몇이에요?
8.
4H.
아.
얘를 여기다가 완전히 푹 담그면 얘 부피만큼 높이가 올라가는데 어떤 모양으로 올라가, 물이? 원기둥 모양으로 올라가겠지, 그지?
네.
원기둥 모양으로 올라가겠죠, 그죠?
네.
이 빨간 원기둥 모양하고 여기 빨간색 원뿔은 같아야 되는 거야, 부피가.
네.
뭘 자꾸 뇌내거리고 있어?
아이, 왜요?
뇌라고 하세요. 뇌.
브레인.
시끄러워!
혀라고요?
아, 좀 그냥 가만히 좀 있어, 제발. 힘들어 죽겠어. 네가 제일 힘들어, 네가.
네.
어우, 씨.
요거 원뿔 부피 몇이냐?
풍선 바람 빠지는 소리.
원뿔 부피 몇이야?
반팔.
몰라요.
파이
R제곱.
반지름 제곱 곱하기 몇이야?
4H.
4h. 그 다음 뿔이잖아. 3분의 1까지 해야 되죠.
네.
그 다음에 얘는 부피가 몇이야? 요거 부피 몇이에요? 몇이냐?
9파이 R제곱.
여기다 반지름 몇이야? 파이 몇이야?
아,
반지름 제곱. 졸려요. 뒤로 나가.
파이의 반지름 제곱 그 다음 몇이야? 몇이야? 높이 몇이야? 그거 구하는 거야. X. X. 하고 얘네들이 똑같은 애지. 이건 똑같은 부피죠, 그죠? 똑같다는 얘기예요. 이거 똑같은 거야. 자, 그러면 똑같다는 얘기. 일단 이거 계산하면 뭐니 이거? 위에 거 계산하면 몇입니까? 몇이야? 몇이요? 숫자 먼저 계산해보세요. 뭐예요? 9에다가 4에다가 3분의 1 몇이냐? 몇이야? 아, 왜 아무 대답 안 해? 12. 그 다음에 파이 R제곱 H.
R제곱 A
여기는 36 파이 R제곱 X.
파이 R제곱 X.
그리고 얘네들이 같은 거지.
네.
같은 거지 이제. 그죠? 승유 같은 거지.
네.
12파이 R제곱 H 36 파이 R제곱 X. 우리 뭐 구하는 거야? X 구하는 거예요. X 구하는 거야.
H는 3X.
파이 파이 똑같죠? R제곱 R제곱 똑같죠? 36하고 12하고 약분하면 몇이에요? 이거 3이죠?
네.
H는 몇이야?
3X.
3X. 여기 X 구하는 거지. X는 3분의 H죠. 답이 3분의 H예요. 3분의 H만큼 물의 높이가 올라갑니다. 이제 혼날래? 이 집중 안 해, 왜 이렇게? 강태영, 집에 전화 한번 해? 집중 좀 하세요. 너 한 번만 더 지적당하면 자리부터 바꿀 거야. 아, 이게 멍 때려. 5번. A, B를 찾으래요. A, B를 찾으래요. 먼저 여기 나누기 A가 있잖아. 양변에다가 다 A를 곱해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 여기는? 괄호만 남죠. 요것만 남고 얘는 사라지는 거지. 사라지고 여기다가 A, A 곱하는 거지. 2x의 A 마이너스 AB가 되는 거야. 이렇게. 나 여기 정리 한번 했습니다. 에어컨 틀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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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워요.
추워요.
더워요.
추워요.
더워요.
구지영이냐고.
아,
파워맨만 걸어주세요.
구재영이 학교에서 자꾸 저 야려요.
눈 꼬고 그래.
네.
눈 꼬고 그래.
네.
어, 졸려.
졸리면 키다리 책상.
다리 아파.
다리 아프면 잘라.
<laughs> 주로리네.
쌤, 저 너무 졸린데 다리가 너무 아파.
주민아, 여기 잘라서 키다리 책상 위에다 딱 붙여.
네?
이렇게. 그럼 키가 커지냐?
그냥 제가 키다리 책상 위에 앉을게요.
괜찮을 것 같은데.
기다려 책상.
그 키다리 책상이 무너질 거야.
아니, 저 그렇게 안 무거워요.
아야.
자, 봐요. 여기 항이 두 개가 있고 여기 두 개가 있죠. 그러면은 첫 번째 얘네끼리 같은 거, 여기가 2xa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이렇게 될 때랑 얘네 둘이 똑같을 때랑 또 하나 무슨 생각할 수 있니? 또 하나 무슨 생각할 수 있어요?
어우, 시원해.
반대로 마이너스 ab가 얘고요. 장난치지 마. 여기가 뭐야? 플러스 2xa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장난치지 말라고 얘기했어. 팔 가만히 냅둬.
네, 뭐 예?
뺏어버리기 전에. 1번 1번 2xy랑 2xa랑 같고 또 8x제곱 y랑 마이너스 ab랑 같다라고 풀면 여기서 a가 몇이야? 여기서 a가 몇이니? 2x, 2x 똑같이 있고 a랑 y랑 같아야 되는 거지. 그치? 여기서 이제 b는 몇이 돼요? 얘가 y야. A 대신에 y예요. 그럼 b는 이제 뭐가 필요해요? 숫자부터 마이너스 8부터 필요하죠. 그죠? 양변에 마이너스 지금 어디까지 나왔냐? 봐봐. 8x제곱 y는 마이너스 y 곱하기 b 이거야. 이거라고. 왜 y, y 똑같으니까 지워버리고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8x제곱하고 b 이렇게 되는 거야. 맞냐? A가 y, b는 마이너스 8x제곱. 이거 문제 보면 순서쌍으로 쓰라 그랬다. 문제 이거 순서쌍으로 a, b를 쓰세요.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하나 써야 되는 거야, 답을. 그 다음 얘랑 얘랑 같은 거, 또 얘랑 얘랑 같은 거. 자, 파란 색깔 하는 거야. 2xy랑 마이너스 ab랑 같을 때랑 또 8x제곱 y랑 2xa랑 같을 때. 여기부터 구하자. 여기부터. A가 몇이에요? X가 똑같이 약분하고 2도 약분하면은 4xy는 a. A가 나 이거네. A가 이거네. 이쪽에다가 a에다가 4xy 집어넣어봐. 이번에 얘에다가 4xy를 집어넣으면은 자, 2xy 마이너스 4xyb 이렇게 된 거야. xy가 똑같이 있네요. 똑같이 날려버리고 2로 나눠요. 그러면 이제 1 마이너스 2 하고 b 이렇게 된 거야. b는 몇이에요? 마이너스의 2분의 1. 이거 순서쌍으로 쓰면은 4xy 콤마 그 다음에 b 쓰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에서 순서쌍으로 쓰라고 돼 있으면은 이거 그대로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6번.
어.
순간 바람 빠진
갑자기 왜?
A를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뭐래요? 몇이래요? 빵.
0이요.
B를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몇이래요?
0이요. 아, 1이요.
C를 3으로 나눈 나머지가 몇이래요?
2요.
자, 니네 이거 보자. 47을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는 거지?
15하고 2가 남아요.
15하고 2가 남죠? 이거 우리 검산 어떻게 했지? 검산.
3 곱하기 15 더하기 2는 47.
뭐라고요?
3 곱하기 15.
47은 둘이 곱해서
2 더하기.
3을 15번 하고 2가 남은 거죠. 그죠? 이렇게 하는 거지. 그죠? 여기 몫을 LMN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저기 이제 LMN은 이제 저기 자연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A는 몇이에요? A는 몇이니? A는 몇이에요? 이것처럼 하면 둘이 곱하고 더하기 빵. 이렇게. 이렇게 식으로 바꿔야 뭘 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요. B는요. B는 주빈아 뭐야? B는
B는
It's rain.
왜?
재미없어.
재미없어요? B는 뭐야?
7.
곱해서
3.
나머지가 지금은 1을 더해야 되는 거지. C는 지민아 뭐야?
3N 플러스 2.
3n 더하기 2 이렇게 바꿔놓고 할 거예요. 바꿔놓고 이렇게 바꿨어요. 그 다음에 뭐 물어봤니 이제? 뭐 물어봤어 이번에?
나머지.
2a 제곱 또 5b 더하기 3c를 뭘로 나눈? 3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보래. 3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보래. 장난치지 마.
아, 네, 팔 아파가지고.
장난치지 마.
네.
일단 얘가 뭐예요? 일단 얘부터 처리하자. 자, 얘가 어떻게 돼요? A 대신에 뭐야? 3L. B 대신에 몇이에요? C 대신에 몇이야? 이거지. 그지? 정리. 18L제곱 15M 그 다음에 더하기 5 더하기 6 몇이야? 11. 그 다음에 9N 이렇게 되지. 맞냐? 맞냐? 얘를 3으로 난 나머지는 몇이에요? 여기 나머지가 얘들아 여기 뒤에 있는 거야. 3 곱하기 몇 만들고 뒤에 남은 거 하는 거야. 뒤에 남은 거. 이걸 이 모양으로 바꿔야 된다. 그럼 이거 3으로 최대한 묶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죠? 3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얘는 몇이에요? 6하고 L제곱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몇이에요? 5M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여기는 몇이에요?
3분의 15.
자연수로 최대한 많이 넣는 거야. 9 더하기 2로 바꿔서. 이거 몇이야? 3하고 2는 하나 밖으로 빼야 되는 거야. 못 들어간 거야. 그 다음에 9n. 이건 3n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모양이 뭐야? 3에다가 뭘 곱했고 여기가 몇이야? 여기에 이런 게 들어가는 거야. M 3, 2n 하고 마지막에 뭐가 있는 거야? 2가 여기 이런 뜻이야. 나머지가 몇이에요? 나머지가 몇이에요? 나머지가 몇이야?
2.
2라고. 이거라고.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로 가능한 게 몇이야? 이거 만약에 잘못 풀면은 여기다가 요거 3을 만약에 안 써버리고 11을 바깥에다 쓰면은 이러면 틀리는 거예요. 3으로 나눈 나머지를 계산하는데 중간에 11이 나와. 이거 돼, 안 돼? 계산하다 만 거잖아. 또 계산해야 되잖아, 이거.
아니.
3으로 나눈 나머지는 장난 좀 치지 마. 뭐야? 0 또는 1 또는 2 셋 중에 하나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얘를 9 더하기 2로 쪼개서 여기다가 3 넣고 2 해서 얘가 나머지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야. 알겠냐? 그 다음에 이제 7번 하겠습니다. 7번.
A, B, C를 곱하면 1이래요. 그 다음에 박스 안에 있는 게 A, B, A 더하기 1. 그 다음 B, C, B1, B, C, C, A, C1. 계산하래. 어떻게 계산해요? 어떻게 계산해요?
어, 뭐야?
통분이 이게 아우 하기 싫어요. 끔찍해요.
그 뭐냐?
뭐해, 구태? 왜 이러고 있어?
아, 그거예요.
구타는 거야 이렇게?
치환.
주빈아!
아니 이런 졸려가지고 그래요.
졸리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아니
접신하는 거야 지금?
단월드.
그래도 이제 네, 아 그냥 졸려서.
아, 이미 한 건가?
단월드.
<laughs>
네?
이미 하고 지금 여기 뉴파인 온 건가?
몰라요.
이미 접신 지금 된 상태야.
접신이 뭐예요, 근데?
신과 만나다.
귀신이 뭐 붙은 거임.
정상이 아니잖아.
그건 맞는데.
아니
응, 얘들 조심해.
사이비 오.
옮겨 붙을 수가 있어. 귀신이 옮겨 붙어서 조심해. 쟤 봐, 지금 저거 봐. 손에 저거 들고 있는 거 조심해 저거. 저게 지금 방울 대신 들고 있는 거야 저게. 지금 방울 대신 들고 있는 거야 저게.
방울이요?
어. 자해도 하네 이제. 스스로 막 때리고 있네 막 이렇게.
아니 간지러워서 그래요.
어?
네.
간지러우면 보통 이렇게 긁어요.
때렸어요.
간지러운데 누가 때려요 여기를.
아빠가 때렸는데 간지러워.
혹시 너가 접신한 그게 지금
오랑우탄.
롤랜드 고리라 지금 그 귀신이 와서 접신했나요?
아니요.
걔는 왜 때려요?
아니 간지러워서.
아, 간지러우면 긁으라고 때리지 말고.
아니 아빠 때리지 말라고 했는데.
모기가 못 잤나 봐요.
아니
모기가 못 잤나 봐요.
여기도 접신하고 계신데.
뭐야?
아니, 너 말고.
유영이랑 같이 꺼고 있는데요.
봐. 통분하면 좋겠는데요.
치환.
어, 치환 좋아.
그러니까 ABC가 1이니까 AB는 C분의 1
네, 맞아요.
시원한
이렇게
얘를 ABC로 바꿔요.
이거 한 거 같은데. 네. 오, 그렇네? 우와.
얘도 ABC로 바꿔볼까?
네.
아, 얘는 냅둬요. 기준이 하나 필요하잖아. 기준. 얘를 기준으로 잡고 얘네들을 바꿔봐요.
너무 추워요.
네.
더워요.
더워요.
온도 조절하면 돼.
네.
원조.
아니,
보여?
네?
온조요?
별다줄.
아니 온조요. 온도 조절.
내 올려줄게.
별다줄.
와, 이제 C가 접신하는.
쩝쭈빈 가만 안 있어.
에어컨과 접신하는.
야, 봐봐. 바꿨지? 바꿨지? 그지? 지민아, 분위기가 더 나아진 것 같아요? 더 이상해진 것 같아요?
저요?
나아진 거예요, 근데 이거.
아.
응?
평화롭잖아.
모르겠어요? 똑같이 계속 이상해요?
아니, 원래는 앞에서 떠들고 뒤에서 막 속닥속닥 거렸는데 지금 그냥 속닥속닥 거리는 게 없어졌어요.
전에는 사람이 너무 많았었어.
그렇군요.
걔네 게이 아니에요?
<laughs>
아니, 진짜로.
갑자기 게이랑 그건 뭔 상관?
죄송해요.
그런 비밀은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 재영이랑.
아, 근데
죄송해요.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재영은
죄송해요.
왜 뭐만 하면 게이야?
아, 재영이랑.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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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약분해봐. 몇이야?
B 더하기 A 더하기 C.
B분의 B 더하기 1, B 더하기 BC요.
1, B, 1, B, C. 여기도 B로 다 나눠봐.
C 더하기 1 더하기 AC.
와, 또 ABC로 바꾸네.
아.
아,
1에다가 C, 1, CA. 아, A, CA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여기 똑같아졌다. 분모 똑같아졌지?
네.
그지? 얘는 이제 그만
아니.
뭔가 그렇네, 똑같네.
접신했어요? 갑자기 있다고 왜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아니.
갑자기 한기가 느껴졌어요?
아니, 추워서 떨려요.
죽어서 그런 게 아니야.
아니, 죽어서 그런 거예요?
좀 봐. 좀 봐, 이게 붙잖아.
결혼식 어줍 되면.
가오, 가오,
고릴라가 오예요?
네?
가오.
뭐라고?
지금 이렇게 한 바퀴 싹 이렇게 돌고 오는 거야. 이제 누구한테 붙을까? 고릴라 귀신이 이제 누구한테 붙을까? 꺼져! 무서워! 오지 마! 아, 진짜 무서워! 수민아 진짜 무서워. 여기서 내가 제일 안전해요. 나 문 열고 나가서 문 닫아 잠궈버릴 거예요.
아니지.
내가 제일 안전해.
와.
자, 얘 바꿔보자 이제. 이걸 또 바꿔. 이걸 또 바꿔봐. 뭐 ABC로 또 바꿔봐. 그러면은 ABC B ABC BC 하고 약분해봐. 이번에는 B로 약분해볼까? B로 약분해볼까? 그럼 뭐가 돼요? 1 더하기 AC 더하기 C분의 AC 이렇게 되지.
네.
그지?
얘 자는데요?
그럼 분모가 다 똑같아졌어요.
이제 자요.
분모가 다 똑같아졌어요.
울어요. 우는 건지 자는 건지.
냅둬요.
접시됐나 봐요.
분모가 다 똑같아졌죠, 그죠?
네.
그죠?
그래서 내가 혹시나 해서 지금 걱정돼서 여러분들한테 공지사항 하나 드립니다. 엄마 나 오늘 고릴라 귀신이랑 접신하고 왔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엄마가 너 도대체 수학학원 가서 뭐 하고 오는 거니? 걱정하세요. 알겠죠?
재물을 바치거라.
가만히 있어. 뭘 재물을 바치거라야. 야, 이따가 쉬는 시간 저 20분에 저기 이마트 입사 가서 그 바나나 하나씩 사가지고 바쳐.
어.
바나나 팔아요?
맛있겠다.
팔아.
바나나 우유를 사줘라.
아니,
스타벅스에서 바나나 파는 거.
진짜 바나나를 드셔야죠, 고릴라인데.
아니.
아니, 아, 그러네.
봐봐, 이거 이제 이거 세 개 다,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몇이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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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면 몇이야?
1이요.
분모가 몇이야? 분모 다 똑같죠?
AC. 네.
분모 1 더하기 AC 더하기 C. 얘도 1 더하기 AC 더하기 C, 1 더하기 AC 더하기 C 다 똑같지?
네.
분자가 뭐야? AC 1 C, AC 1 C. 이거 하면 다 분자 분모가 또 똑같아졌어. 그래서 답이 몇이에요? 1이다.
어.
왜?
선생님.
접신됐나봐요.
선생님도 저한테 바나나 주실 거예요?
난 다 뺏어올 건데 그거.
바나나.
쌤 오늘 저승사자 저승사자신데요, 지금.
공유다, 공유.
자, 숙제 45쪽까지.
어, 예?
공유는 저승사자 아니야.
너무 많은데요? 아닌가? 맞나?
아, 그러네.
숙제 45쪽까지.
별로 안 많아요.
쌤, 파이프.
어, 조용히 있자.
자, 시험 볼 겁니다. 책상 정리하세요.
쌤, 잠깐 저거 필기해야 된단
네?
시험이요?
예?
말이에요.
뭔 시험이요?
단원 테스트.
쌤, 저거 필기해야 된단 말이에요.
완전
잠깐만요. 아,
나이스.
책상 정리.
여기서 봐야 된다고 해.
자리 들어와.
저 여기서 봐도 돼요?
쌤, 시계 어디 갔어요?
안 되구나.
없어.
우리나라, 아니, 시계 어디 갔어요?
뭐 죽이나?
<laughs> 겁나 싫어하네.
넘겨.
당연히 싫어하겠지. 좋아하겠냐?
아니, 시계 어디 갔냐고.
내가 어떻게
안 돼.
아니, 저기 있잖아.
알아?
네?
아.
네, 그게 됐어.
네? 어디 갔어요?
어? 다음 테스트. 아, 뭐야.
쌤, 시계 어디 갔어요?
어,
책상 정리 준비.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아.
시작. 문제 보자마자 생각이 안 나는 거 넘기세요. 나중에 푸세요. 지금 연습하는 거야.